끝났어요 벌써?
한 번 더 할까요?
아, 일단 한번 하고 저 외우고 있을게요.
아, 다시요.
형 어차피 또 내일 까먹을 거잖아요. 또 시작 전에 형님.
이거 발을 안으로. 하나, 네. 하나, 둘, 셋, 넷, 네 번만 하고 다섯.
전 선수는 이제
아,
아, 그래요?
네, 됐어, 됐어, 됐어. 나 다, 나 다 했다. 다 했다.
해봐요.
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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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너봐. 따라라따따따. 따따따. 따라라따. 이거 아니야. 어, 이 정도 되잖아요.
형 마음대로 해요 그냥.
아, 편집 잘해줘요. 아, 이상하게 하지 말고 또 뭐 모기 이거 하지 말고. 아, 진짜 kbl 티비 진짜. 슈, 슈.
둘, 셋.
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.
발차기 하나, 왼, 오, 왼, 오. 당기고, 당기고.
지금 칠공팔공 춤을 보고 계십니다. <laughs> 칠공팔공 맞아요.
이 쳐봐라. 야, 니가 이거 쳤어. 야, 이거 더. 야, 이거 더. 야, 이거
작년에 알죠? 그때 영상에 나올 거 아니에요. 다 까먹은 거 딱 시작하자마자.
이관희 선수입니다.
자, 예능을 섭렵한 이관희. 이제 자, 농구도 한번 설립해줘야죠.
자, 스모크 챌린지거든요.
시작하자마자.
야, 춤은 좀 많이 약하네요. 정말. 관희는 그 뭐 노력으로.
야, 기상아 봐봐. 얘 치는 거 봐봐. 너 쳐봐.
알았어요.
이거 이거 가보자.
너 쳐보라고.